친구야 여기 봐. 하나, 둘, 셋. 김치. 잘했어.
좋다. 도나 웃어봐.
야, 어예. 만세 시작. 만세. 친구 우리도 여기.
주머니 잘.
근데 프레임을 맞춰서 나올 거야. 잘못된.
그렇지. 한 번 더. 한 번 더. 아이고, 잘하네.
마음이 거의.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엄마 너무 멋져요. 응,
돌아가자 좀.
아빠 옆에 쳐 올리잖아.
아까 거기.
하나씩 붙어.
아, 열이 뭐.
자, 엄마 보세요.
아유,
하나, 둘, 셋. 할머니 비켜주세요. 아유, 또 기어 나와가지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랑 가. 아빠 찍어줘.
도원이 뿌이.
우리는 어린 왕자.
도원이 뿌이 뿌이 뿌이.
어린 왕자 찍겠습니다. 자, 이리 오세요. 자.
와, 사람 엄청 많아.
그렇지. 책 골라와.
안 돼, 너무 꽉. 너무 어렵다. 도원이가 읽기. 이런 데를 자주 데리고 와서 우리가 책을 여기서 봐야지 얘가.
박자가 다른데요.
됐어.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아빠 시작.
머리 봐야지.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자, 이제 이게 병원 다 가야 돼.
난 좋은데?
빙글빙글.
오, 좋은데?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너희 춤춰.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laughs> 잘했어. 아이고.
가지고 못 올라가.
어이.
무서워 죽겠다 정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들었다 엄마가 들었어. 좀 기분이 이상해.
오.
거기는 올라가는 거.
오.
진짜 빨라.
아, 형아 이거 머리
<laughs>
나도 못 올라가.
잘 지내.
우와.
오, 진짜 잘 뛰네. 왜 이렇게 늘었어? 점프가?
자, 넘어갑니다.
엥? 엥?
야, 아빠 엄마 좀 와서 이거 좀 보라 그래야겠다, 노는 거.
엥?
어? 있으니까 못하고.
아 진짜 웃겨.
가만히 봐봐.
방금 이렇게 뛰는데 진짜 이게
돈 아빠 잘하지?
잘한다. 엄마 잘한다.
와.
집에 있지 않아?
너나 어때 아빠 어때? 도나 이거 봐. 오, 좋아.
오.
한번. 어우, 씨, 어우, 씨.
진짜 촐랑거리는. 아, 진짜. 언니 진짜 차주고 싶지 않아?
김장훈.
너무 꼴보기 싫어.
어때?
진짜 너무 진짜 꼴보기 싫어.
아, 여기 이것도 있네. 이거.
할머니랑 고습지게 잠 좀 잘 자라.
어? 아니, 승우야, 이렇게.
도원이.
도원아, 지금 봐봐, 할머니 봐봐. 할머니 봐봐. 도원아, 할머니, 아이고, 안 되네.
도나 거기다 던져. 그렇지.
옳지.
여기다 이렇게 넣어봐. 이렇게.
아이고.
그렇지. 도니 여기다 넣어.
아이고, 잘하네.
여기다 넣어봐.
아이고.
슈코리.
아이고.
그렇지.
또 뽑아.
그렇지. 이빨 잘 닦아야 돼. 이빨을 잘 닦아야 돼.
같이 한 잔.
멋져 불어.
이승우.
아잉.
잘하는데. 우!
여기 여기.
안녕. 오, 사이 좋은데 보기 좋다.
웃어. 김치.
<laughs> 띠치.
띵동이. 엄마 띵동이
띠치.
랑 커플룩이네.
줄무니스.
어머니 하트.
언니 동영상이야?
응.
자, 여기 보세요. 여기 보세요. 하나, 둘, 셋. 김치. 어색한 저 미소.
자, 여기를 보세요.
팬이 돼 있다 그래도. 그치?
아우, 뭐 물려.
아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아니, 눈 맞아, 안 맞아.
맞아, 안 맞아.
아니, 하나, 둘, 하나, 둘 할까? 시작.
몇 번 찍어야 돼?
하나, 아, 느려.
하나, 둘. 아니야. 아니, 여보, 그거 어제 이렇게 안 했어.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볼게요.
엄마 엉덩이를 좀 붙여, 아빠한테.
하나, 둘, 셋. 자, 뽀뽀할게요.
그거 좀 해봐, 이제.
하나, 둘, 셋.
엄마 이제 이거 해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하세요. 시작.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됐어.
자, 갈게요. 하나, 둘, 셋. 동영상 해야 되나요? 자, 비디오 갑니다.
시작!
아이고, 또 뭘 바꿨다.
시작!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잘 맞히네.
하나, 둘. 자, 잘했. 하나, 둘, 셋.
누나.
아.
할아버지 해병대여서 저거 사진 찍는.
우와.
뭐 여기 각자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